낙동강변에서 이. 오전까지는 햇살이 없었다. 그런데도 정오가 지나 서리가 녹아 마당이 질척해졌다. 겨우내 내버려둔 주방과 욕실의 단열재를 걷어냈다. 작은 창틈으로 들어온 밝은 기운이 욕실을 환히 밝히는데 눈이 부실 지경이다. 그대로 있으면 추위를 피하려고 이불 속에서 게으름에 빠질 것만 같아 서둘러 배낭을 둘러매고 산길을 내려간다. 여기저기 푹푹 패인 차바퀴 자국이 난장판이고 그늘이 심한 곳은 아직 눈얼음이 끼었다. 어디로 갈지는 머릿속에 정해졌다. 앉은 상에서 왼쪽 술 전시대를 보면 눈에 가시 같은 게 있다. 오른쪽 맨 아래 칸 앞줄에 한 자리가 비었고 두 개의 병이 다르다. 딱딱 정렬이 맞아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으로 말미암아 거슬린 지 꽤 오래되었으면서도 내버려두었다. 그러다가 오늘은 그걸 해결하기에 나섰다. 안동 시내를 흐르는 강이 낙동강이다. 강 이쪽 길과 저쪽 길이가 대충 칠백 미터이고 어림짐작으로 강폭이 그 반쯤 되는 것 같다. 오고자 한 목적을 미루고 여러 차가 있는 주차장에 자리를 잡았다. 영천 금호강변보다 더 넓은 낙동강변에 바람이 몹시 세다. 굴림방 문을 꽉 틀어막아도 바람 소리가 끊임없이 징징댄다. 오후가 깊어갈수록 하늘에는 구름이 줄 사라졌다. 있는 곳을 기준으로 할 때 저 멀리 둘러친 산 높이가 고만고만하다. 이로 말미암아 오후 네 시 반이 지났는데도 아직 해가 서산 머리에서 한참 떨어져 있다. 이 시간쯤이면 의성 비해당에는 해가 산머리에 걸쳐진다. 너른 강변의 긴 해가 굴림방을 계속 따뜻하게 하여 햇볕을 직접 받은 온도계가 삼십이 점 사 도까지다. 민소매의 조끼만 입어도 춥기는커녕 살갗에 닿는 햇살이 따끔거린다. 산속과 달리 강변의 긴 해가 지금 고맙게 그지없다. 전날에는 이 강변에 오면 어느 다리 밑에 하룻밤 터를 잡았다. 아치 형태의 그 다리를 그즈음에 엑스엑스대교라 했는데 알고 보니 아니었다. 이를 두고 일전에 동승자와 내기를 하였고 진 건 나이다.
안동에 대해 나보다 잘 아는 그와 내기를 한 게 잘못이었고 그 바람에 한 끼 밥값을 날렸지만 잘못 알고 있었던 사실을 깨달았으니 아깝지가 않다. 강변을 새로 손질하고서 그 다리 밑으로 차가 접근하지 못하게 한 게 아쉽다. 어쩌면 오늘은 이 자리에서 하룻밤을 보낼 것 같다. 지금의 심정은 그렇지만 저 해가 지고 나면 내 생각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른다. 둔치공원을 사람 위주로 조성하다 보니 주차장을 뜸하게 만든 바람에 궁전 주변에 온통 차다. 차가 있으면 사람도 있기 마련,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이 강변이 아늑하고 편하단 생각이 들지 않는다. 그래도 좋은 건 막바지 겨울에 긴 햇살이 있기 때문이다. 굴림방에 있으면 적어도 내 머리와 손은 게으름을 부리지 않는다. 며칠 밀린 일기장도 채우고 밖에 나가 돌아다니지도 않고 꼼짝없이 노트북 앞에 앉아있다. 이게 비해당에 있을 때와 다르다. 거기 있으면 바깥 일 잠깐 한 걸 구실 삼아 참으로 한 잔 술 마시고 또 그짓 좀 하다 또 한 잔 먹거나 힘들다는 핑계로 이불 속에 몸을 숨긴다. 만약 비해당을 지금 궁전 온도와 버금가게 하려면 기름을 물 쓰듯 해야 할 것이다. 오래전의 경험이 머릿속에 남아 긴 햇살을 누리기에 내 고향 금호강변이 좋다는 것이었다. 비해당서 거기에 가려면 약 칠십 킬로미터다. 그보다 더 너른 낙동강변, 여기까지는 그 거리의 반 정도다. 이 생각을 여태껏 하지 못했는지 모르겠다. 앞으로 넘어가는 해를 길게 보려면 낙동강변이 좋다는 생각이 머리에 자리 잡을 것이다. 그러면 덩달아 이따금 이 자리 또는 강 이쪽 저쪽을 철새처럼 찾아올 것이다. 햇살뿐 아니라 강변은 또 하나 좋은 게 있다. 금호강변이건 낙동강변이건 강가에 있으면 하늘은 더없이 넓어 마음이 평온하다. 그러기에 내가 강변을 자주 찾는 구실이 된다. 오후 다섯 시 몇 분 마침내 해가 모습을 감추었다. 이제 여기에 온 목적대로 움직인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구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